자, 이산확률변수의 기댓값과 평균, 그러니까 기댓값과 평균은 같다라고 했고요. 분산 및 표준편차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기댓값은 뭘로 나타낸다? X의 기댓값, 평균은 M으로 나타낸다. 분산은 우리 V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대문자 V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Vx, 표준편차는 이렇게 나타내는데요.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여러분 X와 확률의 관계를 가지고 우리는 기댓값과 분산, 표준편차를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이미 기댓값은 알려드렸습니다. 어떻게 하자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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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곱해서 더해준 것이 바로 기댓값이다. 평균이다. 그리고 이 값들을 우리가 시그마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xi 곱하기 pi인데 i는 1부터 n까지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기댓값만 가지고 여러분 어떤 자료의 성질을 모두 다 파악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까? 없죠. 예를 들면 선생님이 작년에, 재작년이죠 벌써 선생님이 13반 담임이었어요. 근데 12반도 수업을 들어가고 13반도 14반도 이렇게 수업을 들어갔다라고 해볼게요. 그런데 12반, 13반, 14반이 모두 수학 평균이 50점이 나왔어요. 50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이 12반, 13반, 14반 학생들이 모두 똑같은 학생이다라고 말해줄 수 있을까요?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12반 학생은요. 쭉 비교를 해봤더니 빵점부터 100점까지 다양해요. 14반은 빼겠습니다. 자, 13반은요. 모든 학생들이 50점이 나왔습니다. 전혀 다른 자료죠. 평균은 50점으로 똑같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 자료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12반은 빵점부터 100점까지 모두 한 명씩 있는 거예요. 13반은 모든 학생이 50점입니다. 사실 어떤 반이 가르치기는 더 편할까요? 50점만, 몽땅 50점인 반이 사실은 가르치기가 훨씬 더 편합니다. 왜? 50점에 맞춰서 수업을 하면 돼요. 그런데 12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빵점에 맞춰서 할 수도 없고 100점에 맞춰서 할 수도 없고 상당히 난감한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죠. 자, 이런 값들을 나타내는 지표를 바로 뭐라 그러냐면 분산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떤 자료의 값들이 평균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자료를 그 값을 분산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분산은요, 뭐를 사용합니까? 이 평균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요. 어떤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냐면 이 확률 변수에다가 뭐를 원래 빼야 돼요? 평균을 다 빼요. 왜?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가 궁금하니까. 이 값을 빼서 더해봤더니 얼마가 나오냐면 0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죠. 그래서 0이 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값들을 다 뭐해요? 제곱을 합니다. 제곱을 하면 음수가 사라지면서 다 양수가 되죠. 거기에다가 확률들을 다 곱해주는 겁니다. 즉, 다시 써볼까요? x1-m의 제곱에다가 p1, x2-m의 제곱에다 p2 이런 식으로 싹 다 계산을 하는 거예요. xn-m의 제곱에 pn을 계산한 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x의 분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네요. 시그마로 나타낼 수 있죠. i는 1부터 얼마까지 n까지 xi-m의 제곱 곱하기 pi로 나타낼 수 있고요. 자, 이 부분 보세요. 이 부분. 이 부분은 뭘까요? 확률 변수 x에다가 평균을 빼서 뭐 한 값입니까? 제곱을 한 값이죠. 거기다가 확률을 곱했다는 것은 2에 뭐라고 쓸 수 있어요? x-m의 제곱의 기댓값이다 라고 쓸 수 있다고 했죠. 선생님 지난 시간에 표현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따라서 분산은 x-m의 제곱의 기댓값으로 쓸 수 있고 이 값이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이 밑에 있는 이 값을 의미해요. 여러분이 이 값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각각에 대해서 평균을 빼서 제곱해서 곱하는 거 너무 귀찮죠. 그래서 새로운 식이 하나가 더 등장을 합니다. X제곱의 기댓값에다가 x의 기댓값, 즉 얼마예요? 평균의 제곱을 뺀 값이 바로 분산이다라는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값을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조금 여기가 좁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 넓은 데 가서 이 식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왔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기댓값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I가 1부터 n까지 xi, pi면 이거 뭐라고 쓴다고요? X의 기댓값으로 쓴다고요. I가 1부터 n까지 xi의 제곱의 pi면 x제곱의 기댓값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써볼게요. I가 1부터 n까지 xi-m의 제곱의 pi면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다? 2 x-m의 제곱의 기댓값으로 쓸 수 있다고요. 여러분 pi, pi, pi 다 똑같죠? 그러니까 결국 xi, xi의 제곱, xi-m의 제곱에다가 이 기댓값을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즉 xi 대신에 대문자 x를 넣어주면 그것은 우리가 기댓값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때 X-m의 제곱의 기댓값을 우리가 다시 한번 시그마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고요? 1부터 n까지 xi-m의 제곱 곱하기 pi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고요. 자, 이 부분 우리 전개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Xi의 제곱 마이너스 2mxi 플러스 m제곱이죠. 거기에 pi가 곱해져 있는 모양입니다. 따라서 i는 1부터 n까지 xi의 제곱 곱하기 pi 마이너스 2mxi pi 플러스 m제곱 곱하기 pi, 이렇게 pi를 분배 법칙 써서 곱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 우리는 시그마 분리할 수 있습니다. 1부터 n까지 xi의 제곱 곱하기 pi라고 쓸 수 있죠. 마이너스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2mxi pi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더하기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m제곱 곱하기 pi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뭐예요? Xi가 아니라 xi의 제곱의 pi의 시그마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고요? x제곱의 기대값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게요. 이 m이라는 숫자는 i와 상관없는 숫자니까 시그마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2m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 pi 이렇게 쓸 수 있고, 또 볼게요. M제곱이라는 숫자는 i와 상관없으니까 또 시그마 앞으로 갈 수 있게 되어서 플러스 m제곱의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pi로 쓸 수 있어요. 어디서 많이 봤던 것들이 등장을 합니다. 선생님이 성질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죠. xi, pi의 시그마는 결국 뭐랑 같아요? x의 기댓값과 같고, x의 기댓값은 뭘로 쓸 수 있습니까? 평균과 같은 얘기죠. m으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2m 곱하기 m이 돼서 이만큼은 얼마가 돼요? 2m 제곱이 되는 거고, 이 부분 보세요. 확률을 1부터 n까지 모두 합했다. 선생님의 확률 질량 함수의 특징 알려드렸죠. 다 더하면 얼마 된다? 1이 된다라고 했어요. 따라서 m제곱 곱하기 1은 얼마가 된다? m제곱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2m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m제곱이에요. 따라서 이 부분 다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m제곱이 되고요. 따라서 2x제곱 마이너스 m제곱으로 쓸 수 있게 되고, m이라는 것은 뭐랑 같습니까?
2x와 같죠. 기댓값과 평균이 같은 얘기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몽땅의 제곱을 빼주면 되는 겁니다. 우리 지금 뭐 구한 겁니까? 바로 분산이라는 것을 구했어요. 분산이 원래 뭐였습니까? x-m의 제곱의 기댓값이었는데 이 값과 x제곱의 기댓값 빼기 기댓값의 제곱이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내게 된 겁니다. 어떠한 경로로 이렇게 나왔는지도 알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분산은 이렇게 두 가지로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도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분산이 어떤 것인지를 알았죠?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는지도 선생님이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교재에 있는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교재를 보면 선생님이 아까 기댓값, 평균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분산과 표준 편차만 알면 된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분산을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은요. 각각의 확률 변수에다가 위에서 구한 평균을 다 빼요. 다 뺄 수 있죠. 다 뺀 다음에 그 값을 뭐 해요? 제곱을 해요. 그 값을 싹 다 제곱을 해서 뭐랑 곱합니까? 확률이랑 곱해서 더해주면 돼요. 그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요. 그렇게 하지 말고 뭐를 구하자? x제곱의 기댓값을 구하자. 따라서 x제곱을 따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 뭐예요? x1의 제곱, x2의 제곱, x3의 제곱, xn의 제곱이죠. 기댓값이라는 건 항상 이 확률 변수에다 확률을 곱해준 것을 싹 다 더하라라는 뜻입니다. 거기에다가 바로 위에서 구한 기댓값의 제곱을 빼주면 돼요. 자, 여러분이 그래서 이 부분 밑에다가 이 값을 써놓으면 되겠죠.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의 제곱 pi 빼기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 pi의 몽땅의 제곱을 빼주면 된다라고 써주시면 돼요. 이 값은 사실은 뭐와 같습니까? 쓸까요? i는 1부터 n까지 xi-m의 제곱에다가 확률을 곱해준 것. 여러분이 문제를 보고요. 뭐가 더 편하게 계산할 수 있는지를 결정해서 두 식 중에 편안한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가끔 가다가 분산을 이렇게 계산을 하면 굉장히 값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값을 좀 작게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바로 뭐냐면 표준 편차라는 얘기예요. 표준 편차라는 것은 분산에다가 뭐를 양의 제곱근을 해주시면 돼요. 루트를 씌우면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그중에 뭐인 것? 양수인 것을 표준 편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여러분 항상 분산이라는 것은요. 뭐로부터 써놓으세요? 평균으로부터.
의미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정도를 바로 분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의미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계산하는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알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요. 우리가 기댓값과 분산과 표준편차를 계산했는데 확률 변수가 조금씩 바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시험을 쳤어요. 이런 일은 없겠지만 시험을 쳤는데 학생들이 성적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막 평균이 10점이 나왔어요. 제가 너무 슬프죠. 그래서 모든 학생들한테 아, 기분인데 다 5점씩 줄게. 그러면 평균이 몇 점 올라갈까요? 5점 올라가겠죠. 그겁니다. 확률 변수에다가 싹 다 얼마를 더했더니 5를 더했어요. 그러면 x1 플러스 5, x2 플러스 5, x3 플러스 5, xn 플러스 5죠. 그렇게 한 다음에 기댓값을 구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모든 학생들한테 5점을 줬으니까 모든 학생들의 평균이 5점 상승하겠죠. 자, 이렇게 확률 변수가 변할 때 기댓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자, 기분이에요. 5점 주는 거 싫어요. 그래서 니네 점수에다가 선생님이 2배씩 해줄게. 10점이 몇 점 돼요? 20점 돼요. 50점은 100점 되는 겁니다. 이렇게 확률 변수에다가 2배 했을 때는 기댓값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되냐면요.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우선 쓱 보여드리면서 바로 증명까지 해드릴게요. 자, 확률 변수에다가 몽땅 다 A배를 하고 더하기 B를 한 거예요. 즉, 어떤 점수가 있을 때 모든 학생들한테 2배 해주고 5점씩 더 준 거예요. 그랬을 때의 평균은요. 그냥 X의 평균에 A를 곱한 것에다 더하기 B를 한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궁금한 것은 AX 플러스 B의 기댓값 또는 평균입니다. 이 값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시그마로 나타낼 수 있죠. 이제 1부터 n까지 A 대문자 X 대신에 XI라고 쓰고 항상 뒤에다가는 뭐 붙여주면 돼요? 확률을 붙여주면 돼요. 맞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a의 xi pi 플러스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b 곱하기 pi로 나타낼 수 있고 a라는 숫자는 i와 상관없으니까 시그마 앞으로 갈 수 있고요. 그리고 b라는 숫자도 i와 상관없으니까 시그마 앞으로 갈 수 있죠. 그러면 a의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 pi로 쓸 수 있고 플러스 b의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pi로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XIPI의 시그마라는 건 X의 기댓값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뭐예요? 확률을 몽땅 다 합하면 얼마라고 했습니까? 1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A 곱하기 기댓값 플러스 B 곱하기 1이니까 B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기댓값이 나와 있을 때는요, 이 A도 B도 어디로 나올 수 있다? 앞으로, 뒤로 이렇게 A 곱하기 2X 플러스 B이다 라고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분산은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우선은요, 그냥 실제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듯이 분산이라는 것은요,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예요. 예를 들면 학생들의 점수를 평균을부터 이런 식으로 평균이 50점이라면 이런 식으로 분포를 했다라고 해볼게요. 모든 학생들한테 5점씩 더 줬어요. 그러면 빵점은 5점이 되겠죠. 5점은 10점이 될 거예요. 50점은 55점이 될 거예요. 100점은 105점이 돼서 모든 분포가 어떻게 바뀝니까? 옆으로 살짝 5점만큼씩 이동을 하겠죠. 그러면 평균은 몇 점으로 바뀝니까? 5점씩 주면 55점이 돼요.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 변수에다 어떤 점수를 더한 것은 분산에 영향을 준다? 주지 못한다. 왜? 전혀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선생님이 기분이라고요. 야, 니네 점수 다 선생님이 2배씩 해줄게 이랬어요? 그러면 <laughs> 되게 슬퍼요. 빵점에다가 2배 하면 몇 점이에요? 빵점이에요. 아, 슬퍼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대로. 50점은요. 2배 하면 몇 점 됩니까? 100점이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50점이 여기에 오는 거예요. 100점은요. 더 커져요. 몇 점이 됩니까? 200점이 되죠. 여기까지 오겠죠. 그래서 분포가 이렇게 바뀝니다. 와. 여기에 평균이 100점이 됐는데 폭이 훨씬 더 커졌죠. 분산이 확 커진다는 거예요. 얼마만큼 커질까요? 2배씩 해줬더니 50점이 100점이 되고 100점이 200점이 됐어요. 그러니까 2의 제곱인 4배만큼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A를 곱해줬을 때 분산은 A 제곱만큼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숫자를 3배 해주잖아요. 모든 점수를 3배 해주면 분산은 3의 제곱인 9배가 되는 거예요. 엄청나죠? 식으로도 선생님이 증명을 해드릴게요. 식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일부러 그래프 계속 보여드립니다. 이런 것들 계속 설명해드리는 이유가요. 여러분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문제를 풀 때 의미를 알고 풀어야지만 제대로 풀 수가 있어요. 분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우리 분산이요. 원래 뭐였는지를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x라는 것은 e의 x-m의 제곱에 뭐였습니까? 기댓값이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e의 뭐였어요? x-m이라는 것은 사실은 2x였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우리가 궁금한 건 ax 플러스 b였습니다. 그러면 이 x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ax 플러스 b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x들 자리에 ax 플러스 b를 여러분이 계산을 해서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즉, 한 번 더 계산하면 e에 ax 플러스 b가 나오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빼기 2x가 뭐, 요 x 자리에 e에 ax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e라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e라는 거 기댓값이 붙어 있으면 항상 시그마로 쓸 수 있습니다. i는 1부터 n까지고 e가 있다는 건 뒤에 pi가 붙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안에 있는 ax 플러스 b라는 건 axi 플러스 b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e의 ax 플러스 b라는 거는요. 우리가 위에서 이미 구해놨어요. a의 2x 플러스 b고 2x가 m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am 플러스 b라는 식을 그대로 넣을 수 있죠. 2x와 m은 같은 값입니다. 따라서 이 값은 am 플러스 b가 돼요. 따라서 마이너스 am 마이너스 b의 뭐라고? 제곱이다 라고 써주면 기댓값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B, B 사라지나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숫자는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A의 xi-m의 몽땅의 뭘로? 제곱으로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곱 안으로 들어가면 a의 제곱에 xi-m의 제곱이고 여기에 뭐가 pi가 붙어있는 모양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습니다. A제곱을 보면은요. i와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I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a제곱 앞으로 나가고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그리고 xi-m의 제곱 곱하기 pi로 쓸 수 있는데요. 이게 뭐예요, 이게? 2x 뭐예요? x제곱의 기댓값이죠. x-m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2의 x-m의 제곱이 뭐라고 배웠습니까? Vx, 기댓값이라고 배웠잖아요. 분산이라고 배웠잖아요. 따라서 a제곱 곱하기 분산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증명을 했고요. 분산의 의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더한 숫자는 의미 없다. 곱한 숫자는 제곱이 되어서 앞으로 나간다. 자, 그러면 표준편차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표준편차라는 것은요, 분산에다가 뭐 양의 제곱근 한 거라고 했습니다. 즉, 표준편차 ax 플러스 b라는 것은요, b에 ax 플러스 b에다가 뭐 해준 것? 양의 제곱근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분산이라는 것은 이렇게 썼을 때 우리는 a제곱 곱하기 bx라고 쓸 수 있다고 했고, 루트 a제곱은 뭐예요? 절대값 a로 우리 쓸 수 있죠. 그리고 루트 bx는 x의 표준 편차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다라고 놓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즉, 표준 편차를 얘기할 때도요, 뒤에 있는 더해진 숫자는 의미가 없고 앞에 곱해진 숫자는 앞으로 나오는데 뭐가 붙는다? 절대값. 왜? 표준 편차는 뭐이기 때문이다? 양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ax 플러스 b의 평균과 분산 및 표준 편차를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이거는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연속 확률 변수를 배우는데요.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분포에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할 거기 때문에 이 식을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자, 그럼 우리 잠시 쉬었다가 문제들 풀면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